탱탱한 껍질 속에 이루 말할 수 없는 달콤함과 상쾌함을 지닌 토마토. 토마토 소스가 없는 피자나 스파게티, 토마토가 한 조각도 없는 햄버거, 토마토 케첩이 없는 감자튀김, 새콤달콤한 양념 통닭이 없는 세상, 생각만 해도 재미없겠죠? 이처럼 토마토가 선사하는 잔잔한 행복과 즐거운 추억거리 하나쯤은 누구나 가지고 있을 텐데요. 오늘 KISTI와 함께하는 과학향기에서는 정열적인 태양을 닮은 채소, 토마토의 모든 것을 알아봅니다. 무더운 여름에 더욱 맛있어지는 이것! 붉고 탐스러운 껍질 속에 시원하고 달콤한 과육이 숨어있는 토마토입니다. 요즘 잘 익은 토마토 수확이 한창이라고 해서 찾아간 한 재배 농가. 상자에 채워 담는 손길이 무척이나 분주해 보이는데요. 비닐하우스 안으로 들어가면 향긋하고 싱싱한 토마토 향기가 코끝을 찌릅니다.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토마토는 약 4% 정도만 노지에서 생산되고 나머지 96%는 모두 이처럼 비닐하우스에서 재배되는데요. 햇빛이 강하고 건조한 곳에서 잘 자라는 토마토는 키우기 쉽다는 장점 때문에 일반 가정집에서도 많이 키우는 편이죠. 하지만 무턱대고 키웠다가는 시들거나 열매가 맺지 않기 십상. 그렇다면 토마토를 재배할 때 특별히 신경 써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이제 정식을 한 이후에 이제 물을 이제 관주를 해줍니다. 물을 뭐 이제 되도록이면 한 젖을 정도로만, 흙이 이렇게 젖을 정도로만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햇볕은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하루에 그 정도만 쬐어 주시면 아주 잘 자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수정은 이제 나무를 이렇게 활짝 개화가 됐을 때 이게 조금 흔들어서 나무를 흔들어 주시면 이 열매가 맺힙니다.
토마토는 보통 모종을 심은 뒤 2개월 뒤에 꽃이 피고 그 후 한 달 반 정도가 지나면 첫 열매를 수확할 수 있는데요. 5월에 심어서 이맘때쯤 수확하는 토마토가 가장 달고 맛있다고 합니다.
토마토 재배에 실패한 경험이 있다면 꼭 알아야 할 팁 한 가지. 토마토는 줄기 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막대기로 지지대를 만들어 받쳐주면 열매 햇빛이 골고루 비쳐 보다 크고 단단한 과실이 열린다고 합니다.
얘가 이제 부러지지. 부러져. 이렇게 해주지 않으면 이렇게 잘 해줘야 똑바로 잘 이렇게 올라가요. 이게.
푸릇푸릇한 토마토가 붉게 익어가는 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 또 하나의 생명체, 수정을 도와주는 뒤영벌이었는데요. 이곳저곳을 옮겨다니며 꽃가루를 옮기는 뒤영벌들의 수고에 줄기마다 주렁주렁 맺히는 토마토. 이제 곧 식탁에 올라 태양의 붉은 기운을 선사하겠죠? 그런데 여기서 잠깐! 토마토를 살 때 어떤 것을 사야 할지 고민되신다고요? 그렇다면 가장 달고 맛있는 토마토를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저 꼭지를 보시고 꼭지 이파리 꽃잎, 이걸 이제 꽃잎이라고 하는데 그 꽃잎이 이렇게 오그라들면 안 돼요. 이렇게 좀 시들어 있고 말라 있거나 까맣거나 그러면은 그 신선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요 꼭다리가 최대한 좀 이렇게 까맣지 않고 시들지 않은 거 최대한 그런 거를 주로 이제 생각을 하셔서 고르시면 제일 좋다고 볼 수 있어요.
꼭지를 보고 신선도를 파악할 수 있고요. 과실이 크고 단단하면서 붉은 빛깔이 짙고 선명해야 맛있는 토마토라고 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색이 변하는 토마토. 푸를 때 딴 토마토를 오래 두면 성숙돼서 붉게 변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엽록소에 있습니다. 초록색을 띨 때가 엽록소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시기. 엽록소는 토마토의 호흡이나 호르몬에 의해 천천히 분해돼서 감소하는 반면 붉은 색소를 띤 리코펜은 증가하는데요. 숙성 과정을 거치며 붉게 변하는 토마토는 맛있게 익어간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하지만 잘 익은 토마토가 꼭 붉은색인 것만은 아닙니다. 최근 들어 빨간 토마토에 도전장을 내미는 이색적인 토마토가 등장했는데요. 취향대로 입맛대로 골라 먹을 수 있는 다양한 색깔과 크기의 토마토들. 이 중에서 덜 익은 것처럼 보이는 그린 토마토는 특별한 효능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미국 아이오와 대학 연구팀 결과 그린 토마토의 토마티딘 성분이 근육을 튼튼하게 하고 부상이나 노화로 인한 근육 소모를 줄여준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근육 강화 효과가 있는 성분인 토마티딘. 그린 토마토에는 토마티딘이 풍부해 꾸준히 섭취하면 근육 위축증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붉은 토마토 또한 영양 기능성 면에서 다른 토마토에 뒤지지 않는다는 사실. 빨갛게 잘 익은 토마토는 맛은 물론이고 건강에도 좋은 채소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토마토는 붉은 색소인 리코펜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 리코펜은 녹황색 야채에 함유되어 있는 베타카로틴보다 항산화력이 2배나 강합니다. 리코펜은 암을 비롯한 각종 성인병의 원인인 활성산소 제거에 매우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토마토의 효능은 하버드 의과대학 교수부터 세계보건기구까지 공신력 있는 사람과 기관에서 이미 인정받고 있는데요. 특히 토마토의 리코펜을 꾸준히 섭취하면 이미 상당히 진행된 암에 대해서도 치료 및 개선 효과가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잘 익은 빨간 토마토 1kg에 함유되어 있는 리코펜은 약 30mg. 리코펜은 열에 강해 쉽게 분해되지 않는 성질이 있어 토마토를 농축시켜 만든 케첩이나 토마토 페이스트에 더 많은 양이 들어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볶음밥이나 햄버거에 케첩을 듬뿍 뿌려 먹거나 식사 후 토마토 주스 한 잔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에 부족한 항산화 물질을 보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일까요? 세계인이 가장 많이 먹는 채소가 바로 토마토. 한 사람당 1년에 약 15kg 정도를 먹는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사람이 한 해에 섭취하는 닭의 소비량과도 맞먹는 수준입니다. 국가별 토마토 섭취량을 비교해보면 재밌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동양에 비해 서양, 특히 유럽 사람들이 토마토를 즐겨 먹는다는 것. 그 이유는 토마토의 역사와 이동 경로에 숨어 있습니다. 토마토의 고향은 남미의 안데스 산맥, 페루와 에콰도르 일대의 인디언들이 700년 전부터 재배해 먹었는데요. 그런데 15세기 유럽인들이 신세계를 발견한 직후 남미의 토마토를 자국에 전하면서 다양한 요리로 발전했고 유럽인들의 토마토 소비가 급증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약 400년 전쯤에 토마토가 전해졌다고 기록됐는데요. 실학자 이숭왕이 지은 지봉유설을 살펴보면 토마토를 열대지방의 감이라는 뜻의 남만시로 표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봉유설이 집필된 시기는 이전에 이미 토마토가 재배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토마토 재배가 일반화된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는데요. 60년대 후반 본격적으로 시설 재배가 시작되면서 크게 성장했고 80년대 이후에는 방울토마토를 비롯한 다양한 토마토가 개발되면서 생산량이 또 한 번 가파르게 늘었습니다.
한편 최근 들어서 토마토 유전자원 개발이 중요한 화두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종자의 비용 문제 때문입니다. 방울토마토의 종자는 1g에 10만 원, 4만 원대인 금보다 2배 이상 비싼 가격이죠. 기능성을 더한 검정 토마토는 27만 원대로 금보다 무려 6배나 비싸다고 하는데요.
종자 로열티로 176억 원이 유출이 됐습니다. 이러한 국부 유출을 막기 위해서는 좋은 종자 그리고 다양한 종자를 만드는 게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토마토 종자 산업 육성이 중요한 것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질 좋은 토마토를 값싸게 먹기 위해서는 앞으로도 과학적인 연구와 개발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겠죠. 이러한 변화의 흐름에 발맞춰 우리 농가와 지자체에서도 토마토를 활용한 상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1차적인 농산물 소비뿐만 아니라 제2, 제3의 부가가치 상품을 만들어내는 움직임이 활발해지면서 소비자는 물론 농업인들의 만족도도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역 농산물인 토마토를 활용하기 위해서 가공품을 만들기 시작하게 되는데요. 그중 토마토 고추장은 8개월 정도 숙성시킨 토마토 발효액을 이용하여 메주가루와 고춧가루를 섞어서 토마토 고추장을 만들었습니다. 토마토 고추장 외에도 토마토 식초, 토마토 장아찌 등 토마토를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가공품이 있는데요. 모두 가정에서 쉽게 만들 수 있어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화려한 색과 맛, 영양까지 삼박자를 고루 갖춘 멋쟁이 채소 토마토. 푹푹 찌는 여름철에는 달콤하고 시원한 토마토로 건강을 챙기는 것은 어떨까요? KISTI와 함께하는 과학향기에 정보를 더하다. 과학향기 지식 플러스.